죄의 삯과 하나님의 선물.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기 위해 죄 가운데 계속 머물러도 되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죄에 대하여 이미 죽은 우리가 어떻게 그 가운데서 더 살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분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것임을 알지 못하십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분과 함께 장사되었습니다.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새로운 생명 가운데서 살게 하려 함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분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 또한 그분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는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자유라는 단어를 오해하곤 합니다.
내 마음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상태를 자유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자유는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그들은 바로의 명령에 따라 벽돌을 굽고 고된 노동에 시달렸습니다. 그들에게는 거절할 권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출애굽 이후 광야로 나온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소속의 변화이며 통치자의 변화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나 이제는 죄의 통치가 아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의의 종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최근 한 예술가가 길가에 버려진 고철 덩어리들을 수거해 멋진 조각 작품을 만드는 과정을 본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발에 걸리는 쓰레기였고 부식되어가는 쇳덩이에 불과했지만 거장의 손에 들려지자 그것은 박물관에 전시될 귀한 예술품으로 거듭났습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죄의 손에 맡기면 우리는 불의의 병기가 되어 파괴와 사망의 열매를 맺지만 우리 자신을 창조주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 우리는 세상을 살리는 의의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의 손과 발 그리고 여러분의 언어를 오늘 누구에게 내어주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은 결코 죄와 공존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단언합니다. 죽은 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죄가 유혹할 때 이미 죽은 시체처럼 반응하지 않는 영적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은 죄를 마음껏 지어도 된다는 허가증이 아니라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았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죄의 삯인 사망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선물인 영생을 누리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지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무기로 드림으로써 날마다 거룩함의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과거 죄의 종노릇하며 사망의 그늘에 앉아 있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우리를 의의 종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가 아닌 하나님의 거룩한 무기로 드리게 하옵소서. 날마다 그리스도와 합하여 죽고 영으로 살게 하시며 거룩함의 열매를 맺어 영생의 소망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